이번 트렌드톡 주제는 도심항공입니다. 몇 년 전부터 드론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아졌는데요. 오늘 말씀 나누는 도심항공으로서의 드론은 타고 다니는 드론, 즉 사람이 타고 이동할 수 있는 비행체가 되는데요. 예전에는 플라잉 카라고 불렸었고 드론 택시, 에어택시 이런 용어로도 부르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에어택시, 드론 택시가 일종의 대중교통의 한 영역으로 교통 시스템, 교통 체계로서 다루어지는 관점에서 도심항공 모빌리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국내 동향으로는 현대차, 한화 이런 기업들이 도심항공체 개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고요. 대한항공과 건국대는 도심항공 모빌리티 운영 개념서를 작성하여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도심항공의 개념은 도심의 혼잡한 교통을 극복하기 위해 수직으로 이착륙하는 항공 모빌리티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심항공 모빌리티는 크게 세 단계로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단계, 즉 초기 단계에서는 정해진 지점을 왕복을 하는 일종의 셔틀 개념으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공항과 공항에 고객들을 실어 나르는 공항 셔틀 관점에서 볼 수 있는데요. 2단계는 성장기로서 도시의 주요 지점들을 이동을 하는 도시간 셔틀로서 볼 수 있을 거고요. 3단계는 마지막 성숙기인데요. 수요 응대형 모빌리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고객이 호출을 하면 고객이 원하는 지점으로 모빌리티가 이동을 해서 고객을 실어 나르는, 즉 택시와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도심항공 모빌리티의 비행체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멀티콥터 방식과 양력 추력 방식, 벡터 추진 이런 방식으로 구분이 될 수 있는데요. 멀티콥터는 협성 공역에서도 이착륙이 가능하고요. 양력 추력 방식은 양력과 추력 추진부가 독립적으로 운영이 되어 있는데요. 이착륙 시 모드 전환이 필요한 그런 형태입니다. 벡터 추진 방식은 동일 추진부로 양력과 추력이 가능한 방식이고요. 이착륙 시 역시 모드 전환 단계가 필요한 형태입니다. 도심항공 모빌리티의 특징은 전기로 동작하는 무공해 동력이고요. 헬기보다 저소음 전기 모터를 사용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한 비행을 위한 운항 규정들이 마련되어야 되는 거고요. 가치 파급 효과는 도심교통체증을 극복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신규 비즈니스 분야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항공 모빌리티 서비스 산업이 좀 더 세분화돼서 등장할 것을 보여주고요. 빠른 이동 기반의 차별화 서비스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지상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스케줄과 지상 모빌리티, 즉 택시, 버스, 기차 등과 연계한 통합 서비스도 가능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항공 부품 산업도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도심항공 모빌리티의 활용 분야는 빠른 대중교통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고요. 관광 분야에서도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중교통 분야에서는 업무 일정에 대한 이동, 즉 비즈니스 미팅과 같은 형태로 많이 활용이 될 수 있을 거고요. 관광 분야에서는 여행객들의 도심 투어 항공, 예를 들면 서울의 공중을 날아다니는 서울 항공 투어가 가능해질 수 있을 거고요. 케이블카를 대체할 수 있는 수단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산 정상까지 케이블카가 설치되어 있지 않더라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령인들의 등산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관광 상품으로서 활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양한 이벤트, 즉 결혼 기념 이벤트라든지 행사 이벤트, 방송 분야에서도 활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물 수송이라든지 응급출동, 특수항공 이런 분야에서도 쓸 수 있는데, 물론 정기적인 노선 형태가 아니라 원하는 지점까지 이동을 하는 그런 구조 되겠죠. 화물 수송은 퀵배달, 에어퀵 서비스로 부를 수 있을 거고요. 해상에서도 섬과 섬으로 화물들을 수송하는 형태가 가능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응급출동은 에어 119 형태로 부를 수 있을 것 같고요. 응급환자 수송이 되는데 특히 도서산간 지역의 응급환자들을 빠르게 수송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을 것 같습니다. 특수항공 분야는 이제 화재 진압이라든지 항공경찰, 국방 분야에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심항공의 방향성은 항공 모빌리티 서비스가 다양하게 가능해질 것 같은데요. 에어택시 서비스가 될 것 같고, 항공 및 지상교통 간 환승 서비스도 제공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실감형 서비스가 가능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항공 증강현실, 즉 공중을 비행할 때 항공 경로를 유리창 같은 데 표시해 줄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상에 있는 건물이라든지 지형지물의 정보를 표시해 줄 수 있는 지상정보 표시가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는 게임 및 비행 시뮬레이터와 연계한 그런 서비스가 가능해질 수 있을 것 같고, 도심항공 관제 분야에서는 더욱더 안전한 운행 기술이 개발이 계속 진화가 될 것 같습니다. 비행 스케줄도 더욱더 정교화될 것 같고요. 항공보험 분야도 등장할 것 같습니다. 항공기 자체에 대한 보험도 있겠지만 항공 탑승자 보험도 좀 더 세분화되는 형태로 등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행체가 우리가 일반처럼 현재 타고 있는 비행기보다 훨씬 작기 때문에 탑승감을 향상시킬 수 있는, 즉 쾌적성, 안락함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술들이 발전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슈로서는 안전 및 항공사고에 대한 걱정이 많은데요. 운항에 대한 안전은 돌풍이 불었을 때 바람 기류에서의 비행체 안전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그리고 공중을 날아다니는 새와 충돌됐을 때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그래서 기체가 안전하게 비행을 유지할 수 있는 기술, 그리고 항공 경로 측면에서 비행체들의 충돌 방지를 위한 경로를 더욱더 체계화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고 대응 관점에서 긴급상황에 대한 대처 기술의 발전이 더욱더 필요할 것 같고, 비행 중 해킹이 발생되었을 때 사고가 우려되는데요. 특히나 해킹에 의해서 공중 충돌 사고라든지 추락 피해들이 예상이 됩니다. 추락에 따른 지상의 건물 및 인명피해가 발생될 수 있고, 여기에 대한 해결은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우려들이 있습니다. 사생활 침해에 대한 우려도 있습니다. 공중을 날아다니면서 아파트 고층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거실이라든지 방까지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사생활 측면에서 보호해야 될 측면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도심에 이런 항공체가 비행을 함으로써 비행 소음 부분, 특히 야간에 대한 소음이 좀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비행 소음에 따라서 야간 운행을 어떻게 규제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도 이슈일 것 같습니다. 기상 조건은 날씨에 따라서 운행이 불가한 상황이 발생이 될 것 같은데요. 이러한 운행의 불규칙성을 어떻게 또 해결할 수 있을지 그런 고민도 더욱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